안녕하세요, 뿌니예요. <laughs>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완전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제 제가 한 십 일째 춘천 <laughs> 여기 멈췄어요. 내일 떠나려고 하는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. 뭔가 한 번 더 나가고 싶은 거야. 여기 바로 옆에 제가 저번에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보이는, 보이는? 저거 있잖아요, 여러분. 레일 바이크예요. 저거 타려고 했는데 굉장히 비싼 거예요. 왜냐면 전 혼자잖아. 두 명 타면 이만 원씩 이만 원씩 <laughs> 내면 되는데 그건 이제 사만 원이라서 혼자 타기엔 좀 뭔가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패스. 이제 나중에 벚꽃 피고 뭐 그랬을 때 <clears throat> 다시 와도 되니까 혼자 안 올 수도 누가 알아. 아무도 모르죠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자연을 또 즐기고 싶, 저는 자연을 사랑하는 여자잖아요. 여기 숙소에선 걸어서 사십 분 거리에 제이드 가든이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는 숲속의 작은 유럽이라고 불리는 곳이래요. 그리고 완전 넓고 그냥 유럽식으로 꾸며져 있는 큰 정원? 그런 곳이에요. 혹시 추울까봐 바람막이도 챙겨가자. 낮이랑 저녁이랑 그 차이가 완전 커요. 근데 전 생각보다 트레킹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완전 좋아. 나 걷는 거 진짜 사랑해. 좋아하는 거 아니라 사랑하는 것 같아. 하나도 안 힘들고 완전 행복해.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잘 됐네. 하, 행복은 이런 거지. 또 시작이야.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사소한 것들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단 말이야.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이렇게 걸을 수 있고 시원한 공기를 느낄 수 있고 하니 조금 그 아줌마 버전이 업데이트되는 느낌이. 이번 달 생일이잖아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왜냐면 꽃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더라고. 음, 카톡 부산 아직 그 꽃 사진 안 했지만 배가 갑자기 너무 고파져가지고 만두 땡기는 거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그래서 편의점에서 그 냉동 만두를 사고, 아, 진짜 너무 배고프다. 아니 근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기차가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레일 바이크가 지나가는 곳이네. 강원도는 이거 유명하더라고. 옥수수 술빵 속초에서 먹어봐야겠어. 이 안에서 그 소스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음, 진짜 맛있어.
왜 그랬을까? 근데 이런 거 뭐지? 김치는 여기서 안 만든 것 같고 된장이었나? 모르겠네. 음. 꽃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요? 아, 여기 염소들이 있네. 귀엽게 생겼어. 아, 들어와요? 와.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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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하나 보다. 아이고. <laughs> 죄송한데 내가 좀 무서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주인을 보고 있네. 바로 들어갔어요. 왜 이렇게 겁이 많아요?
나오라고 그랬어.
<laughs> 어휴.
무서워해.
와, 너무 사람 무서워. <laughs>
이리 와, 일로.
어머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가야겠어.
수목원에 온 거야?
네?
수목원에 온 거야? 수목원?
아, 네네, 거기 갈게요.
수목원.
그냥 쭉 가면 돼요?
여기가 수목원. 갔다 왔어?
아니요, 갈게요. 지금 가고 있어요.
가는 거야?
네네.
여기 조금만 가면 돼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와, 이쁜 건물 보인다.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완전 많아. <laughs> 이쁘게 생기긴 했네. 분위기가 완전 한국 아닌 것 같아. 여기서 이제 과일이랑 채소 같은 거 키우고 요리할 때 쓰는 거래요. 와, 여기 바로 뭐 있네. 이게 뭘까? 여기서 블루베리를 키우시나 보다. 근데 지금 그거 아니잖아. 그 시즌이 아니잖아. 이게 뭐야. 완전 예쁘잖아. 떡은 근데 멀리서 보면 나뭇잎처럼 생겼잖아요? 근데 <laughs> 이거예요. 신기하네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어, 비 오는 것 같아. 괜찮아. 젖으면 되지. 그런 거 신경 쓸 그게 없어. 다 괜찮아. <laughs> 어, 완전 자유로운 자유여행이야. 젖어도 되고, 음, 더러워져도 되고, 그런 거 신경 쓸 수 없어. 여행할 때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 타입 아니에요, 여러분. 내가 이제 계획한 대로 안 돼도 괜찮아. 그냥 어떻게든 되는 거잖아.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여유 있게. <laughs> 이제 일어나 보자. 좀 더 구경해보자. 이렇게 나무로 집도 만들었네. 귀여워. 와, 여기 이렇게 조명도 있고. 근데 뭔가 비가 오니까 분위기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조금만 어두워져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아요.
나도 소원 빌래. 빌었어요. 여러분은 제가 뭘 빌었는지 아실 것 같기도 하고. 음, 좀 쉬다 가자. 너무 바쁘게 그럴 필요가 없잖아. 쉬엄쉬엄 하는 거예요. 흙을 밟으면 몸에서 안 좋은 기운이 빠져나간다는 그런 말 있잖아요. <laughs> 죄송한데 잠깐 잠깐 있을까 봐 그 안 좋은 기운을 이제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음. 이렇게 밟는 거예요. 우리 근데 시골에 있을 때도 슬리퍼는 잘 안 신어요, 여러분. 조금 더러워졌을 거야. 근데 괜찮아 뭐. 음. 이 길을 이렇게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대로 그냥 정상 올라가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나 여기 등산하러 온 거 아니거든? 가보자. 괜찮아. 안녕하세요. 혹시 이 길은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면 등산이에요?
끝이에요, 이제.
아, 끝이에요, 여기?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서울에서 그렇게 안 멀잖아요. 당일치기 오셔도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레일바이크 타고 강뷰 이제 카페 맛집 그런 것도 너무 많아요. 예쁜 곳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갔다가 막국수랑 닭갈비랑 먹고 시간이 있으면 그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갔던 해피초원 목장 거기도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춘천 여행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<laughs> 춘천은 진짜 생각보다 볼 게 좀 많은 것 같아. 좋았어. 여기 진짜 완전 잘 만든 것 같아요. 저런 것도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이게 뭐야? 꽃처럼 생겼어. 버섯이네. 이런 색 버섯은 또 처음 보네. 이제 내려가서 커피랑 빵 좀 먹고 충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, 디저트로. 이렇게 유기농 블루베리 주스랑 파람지빵 시켰어요. 나 블루베리 진짜 좋아하는데 완벽해. 음! 완전 건강한 맛이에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음, 팬케이크다. 음, 안에 뭔가 들어있어. 고구마 들어있구나. 맛있다. 잘 먹었어요. 근데 제 이빨 사이에 껴가지고 <laughs> 생각을 한번 하고 이제 슬슬 나가볼까요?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. 하늘이 진짜 예쁘네. 완전 잘 어울리잖아. 산골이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는 그런 정원이 있다는 게 완전 신기한 것 같아요. 한국은 구석구석 그 아름다운 곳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저녁 먹어야겠어. 혼자 먹어도 되나? 오케이, 이것 좀 먹어보고 가자. 일 인분 안 된대요. 고기 일 인분이랑 막국수식이라는데 양이 너무 많잖아. 나 무슨 먹방하는 사람도 아니고.
혼자라서 못 먹는 게 너무 많아. 이거 이 인분이에요?
이 인분이에요.
음.
자주 뒤집어 주셔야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 여자 고기도 잘 구워. 아, 이 정도면 잘 익은 거잖아. 이렇게? 응. 뭔가 남의 테이블에서 좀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? 나한테는 탄, <laughs> 내 테이블에서는 탄 냄새 나. 눈물 날 것 같아. 음. 어쩔 수 없는 거야. 음. 음. 오늘도 푸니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 음. 지금 힐링하고 있는 푸니를 보고 계십니다. 사람들은 그냥 금방 구경하고 나가시는구나. 저는 어디 돈 내고 들어가잖아요. 어두워질 때까지 음, 즐기는 그런 타입.